저기 코앞에 있네요. 불거된 스켈레톤 챔피언이라고 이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팔이 하나 없네요. 오른쪽에 막 무기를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이제 불굴한 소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기 코앞에 있는데 주인공한테는 접근을 못하고 있습니다. 어, 스카이림 게임을 뭐 많이 하신 분은 다들 아시겠지만, 어, 적들은 물을 상당히 무서워하죠. 자, 스카이림 게임의 어, 난이도가 좀 아쉽다고 생각드는 그런 경우가 이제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좀 다양한 무기를 아니면 또 마법을 어, 더 어, 사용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어, 요 두 가지 이제 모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해 드릴게요. Summon Mist라고 이미지를 보면은 이렇게 이제 다양한 이제 마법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기와 이제 갑옷도 어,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 모드는 이제 마법하고 이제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래쪽에 보면 설명이 있는데, 아, 잠시 한번 이제 보도록 하죠. 게임의 베이직에 새로운 마법을 추가합니다. 자, 새로운 마법은 바닐라 아이템 시스템에 매끄럽게 통합됩니다. 또한 바닐라 인챈트를 많이 개선합니다. 어, 오리지널 게임 버전보다도 어, 더 많은 이제 마법을 어, 백이십 개나 이제 추가해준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Ultimate Combat이라고 요것도 한번 보죠. 자, 이미지를 보니까 뭐 전투하는 이제 장면이 나오고, 어, 마법 뭐 사용하는 그런 형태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뭐 불의 마법을 이제 사용했을 때 이제 엉뚱하게 나가는 것을 어, 이제 정확한 이제 각도를 계산을 해가지고 어, 수정해주는 그런 형태의 이제 이미지도 있습니다. 마법이 엉뚱하게 이제 나간다면 좀 이상하겠죠. 어, 요거는 이제 전투 모드하고 이제 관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모드는 게임의 즐거움과 자, 플레이의 용이성에 중점을 둔 전투 개편 모드입니다. 자, 난이도와 현실감을 높이는 것보다 자, 스카이림을 깔끔한 액션 게임에 이제 가깝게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자, 적의 행동은 다양하며 대시 공격, 연속 공격, 뭐 회피, 대마법, 협력 행동, 화내기 등 이런 것을 이제 지원해준다. 자, 그러면 이 모드를 이제 설치하면은 자, 전체적인 난이도를 높일 수 있는 경우가 이제 되겠습니다. 자, 게임에 이제 설치되어 있는 이제 모드 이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요 모드가 되겠네요. 어, 이제 현재는 제가 이제 모드를 이제 체크를 해놨는데요. 어, 이거 면상림 게임, 어, 새로운 모험을 아마 게임을 선택을 하셨다면 이것이 체크가 안 됐을 겁니다. 예, 현재 이 모드는 백이십여 개의 다양한 마법을 지원해주는 그런 모드가 되겠습니다. 여기 체크가 안 되시면 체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렇게 새로운 이제 모험을 시작하니까 이게 체크가 안 돼 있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현재 체크를 해 놓은 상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Ultimate Combat이라는 게 있고 이제 Ultimate Dragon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두 개는 어, 전투와 관련되어 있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겠죠. 아, 요 모드는 이제 앞전에 이제 소개한 이제 그 모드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시간 봉쇄, 게임 밸런스 환경, 뭐 기타, 비틀거림 효과, 뭐 부위별 피해 이런 것을 보면은 어, 전투와 관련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게임 밸런스 환경이라고 하는데, 여기 하드코어 이제 공격력 여기 체크를 하시면은 어, 더 높은 이제, 어, 난이도의 이제 전투 모션을 할 수가 있겠죠. 어, 설명에 이제 보면은 이제 플레이어와 엔피씨의 데미지를 증가시키고 방어력 개선을 공식을 수정합니다. 그 전투가 더 어렵고 빨라집니다. 자, 그러면은 요걸 체크하면은 난이도가 더 상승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드코어와 은신이라고 되는데, 이제 은신이 더 어려워집니다. 소리, 빛, 그리고 무게의 영향이 증가하면은 이제 그 영향을 받는다. 그리고 엔피씨들의 이제 먼 거리에서 쉽게 이제 플레이를 발견하고 그 수색 시간이 증가한다. 자, 요것도 뭐 체크를 해주면은 더 어렵겠죠. 어, 저는 이제 체크를 하지는 않았는데요. 아마 요 기본적으로 요 위쪽하고 요 속도 보너스 요것만 아마 체크되었을 겁니다. 아니면은 체크가 다 안 됐을 수도 있고요. 어, 저도 요 체크를 했는데 정확히 어떤 걸 체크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속도 보너스가 있는데, 이제 이동 속도와 이제 방향을 주고받는 근접 공격에 영향을 미친다. 이것도 체크해 주면 좋겠죠. 자, 플레이어 킬 무브 이제 면역이라 되는데, 이게 이제 킬 무브가 뭐냐면은 주인공 캐릭터와 이제 적의 캐릭터가 전투를 하다가 아, 적의 캐릭터가 체력이 다 소진돼 가지고 사망 바로 앞전에 화살을 쏘거나 이제 무기로 이렇게 강타 마법을 이제 쏘았을 때 화려한 액션을 이제 화면에 이제 그래픽적으로 이제 모션을 보여주는 그런 이제 모드가 이제 킬 무브가 됩니다. 요것을 이제 현재 체크 해제되는데, 체크를 하면 이제, 이제 플레이어도 면역 상태가 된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이게 면역이라는 게 뭘까요? 뭐 플레이어는 적용이 안 된다 뭐 그런 의미가 되나요? 뭐 하여튼간에 뭐 번역이 좀 이상해가 그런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적이 아닌 예, 게임 주인공이 플레이어와 이제 관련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난이도를 더 높이기 위해서는 음, 여기에 공격력하고 은신 요 두 개를 뭐 체크해주고 이제 그 다음에 속도 보너스 이것도 체크를 해주는 게 이제 좋겠죠. 자, 그리고 비틀거림 효과가 있는데 뭐 적 균형감과 이제 플레이어의 비틀거림 효과 뭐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다 체크가 되어 있을 겁니다. 적이 타격을 했을 때 칼이나 이제 방패로 딱 이렇게 막을 때, 예, 그때 이제 정확하게 막으면은 이제 적이 예, 그 데미지와 이제 그 충격에 의해 가지고 이제 비틀거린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주인공도 이제 무기를 맞았을 때 이제 비틀거리는 그런 이제 효과를 주는 이제 설정 값이 이제 되겠습니다. 그리고 엔피씨 세팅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요것도 기본적으로 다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엔피씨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주인공이 아닌 이제 제이자나 삼자의 이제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회피 빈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요게 이제 높음으로 설정이 되어 있죠. 이 값이 낮으면은 뭐 무기를 이렇게 타격을 하거나 활을 쐈을 때 맞을 확률이 더 높고, 어, 이것이 이제 높음으로 해놓으면은 어, 회피 이제 피한다 그런 의미가 되죠. 그러면 이것도 어, 높여놓으면 난이도가 더 상승되는 이제 그런 경우가 어, 발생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현재 이제 두 가지 정도 이제 알아봤는데요. 여기 아래쪽에 보면 여기도 Ultimate Drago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dragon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거는 어, 스카이림 게임을 하시다 보면 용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 용화가 이제 관련되어 있는 이제 설정 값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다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불구된 스켈레톤 챔피언 해골 바가지하고 한번 전투를 한번 벌여볼게요. Ultimate Combat이라는 기능이 이제 어떤 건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저거 이렇게 전투를 하면은 저기 타격을 합니다. 이럴 때 딱 막습니다. 그리고 번쩍거리면서 불꽃이 튀죠. 그리고 저기 비틀거리지 않습니까? 자, 이것이 바로 Ultimate Combat의 기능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time block이라는 것도 있죠. 어, 적이 타격할 때 그거 딱 맞추고 정확하게 딱 맞추면 적이 아주 강하게 비틀거리는데요. 아, 그것이 바로 time block이 되겠습니다. 자, 타격할 때 정확하게 딱 막으면은 time block이 이제 들어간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네, time block이 들어갔네요.
자, 적이 타격할 때 잠시 시간이 멈추는 듯한 그런 이제 모션을 취하잖아요. 그거는 Ultimate Combat 기능이 아닙니다. 그거는 스카이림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퍽 기능입니다. 퍽에 보면은 강타 공격할 때 일시적으로 이제 시간을 느리게 한다, 이제 그런 기능이 있어요. 자, 에프 삼 키를 이제 누르고 한번 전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저 도망가네. 그것 말이 달려와요. 자, 이렇게 전투를 하면서 마법도 쏘고, 뭐 무기도 뭐 바꾸면 되겠죠. 자, 한번 또 도망가도록 하죠. 이렇게 도망가면서 또 무기를 다른 걸로 이렇게 또 바꾸면 됩니다. 자, 소환수를 이제 소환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또 이렇게 자, 얼음 연기의 마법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 같이 이렇게 공격을 하면 되죠. 자, 그리고 한 번에 칼로 베고, 자, 좀 얼음 마법도 사용해 가지고 이제 적을 죽이면 되겠습니다. 자, 말도 같이 도와주고 있네요.